하시고 영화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산과 들의 푸르름이 피어나는 새 계절을 저희들에게 주시고자 사월 셋째 거룩한 주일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몸된 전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기쁨과 감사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주님의 한이 없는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함으로 드리는 신령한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음이 연약하고 우둔하여 말씀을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여 세상 바라보며 살아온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값없이 친히 감당해 주신 고난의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어 회개하오니 교만과 무지와 게으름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인천 순복음교회를 주님의 은혜로 세워주시고 인류 구원과 인류 행복을 위하여 예수님의 사랑 실천하는 교회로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섬김을 다하여 제자 삼는 열매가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풍성히 이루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우리나라를 사랑해 주시고 지키시고 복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위협하는 핵위협과 무력 도발을 막아 주시옵소서. 공산주의에 압제하여서 고통당하는 동포들을 속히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이 구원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국민들이 안전한 나라, 꿈과 소망이 가득하고 행복한 건강한 나라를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구 곳곳에 전쟁을 주도하는 악한 자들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셔서 하루 속히 전쟁이 멈춰지게 하시고 평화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진과 이상기후와 기근으로 힘든 많은 이웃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려움을 속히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는 최용호 담임 목사님 단위에 서실 때마다 영권과 영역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며 감당하시는 모든 성사역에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풍성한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담임 목사님 하나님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의 권능의 말씀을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 받을 때 마음문이 활짝 열리게 해주셔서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자로서 교회에서나 세상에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섬기는 부교역자님과 모든 재직들 기관부서마다 성령 충만으로 충성스럽게 사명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꿈과 차세대 청소년 대학 청년부를 축복해 주셔서 말씀으로 성장되게 하시며 믿음과 지혜와 건강의 복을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형통하고 안전하며 소망 가득한 학교 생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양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행복한 베다니 찬양대가 정성으로 준비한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께는 영광의 찬양이 되게 하시며 우리 모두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드리는 지교회와 지성전 영상예배 처소마다 동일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고, 교회를 섬기고 헌신하는 찬양팀과 예배를 돕는 귀한 손길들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